시청자 여러분, 진지는 잡수셨습니까? 어느 날 아들이 찾아와 친구의 전처와 혼인하겠다고 하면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미국 드라마 프렌즈의 모니카가 이혼한 아버지 친구와 사귀는 정말 시트콤 같은 사건이 천조국에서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주인공이 또 특별합니다. 23번 전설의 농구 황제, 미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운동선수이자 농구 자체를 대표하는 사람이 되어버린 마이클 조단. 그의 둘째 아들 마커스 조단이 영혼의 콤비 스코티 피펜의 전 아내 라르세 피펜과 결혼을 전제로 교제 중이라고 합니다. 마커스는 32세, 라르사는 49세로 두 사람의 나이차는 17살인데요. 마커스는 지난달 인스타그램에 라르사와 찍은 사진을 올리며 It's in the works 라는 글을 올렸고 식장을 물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시다시피 럽스타그램이 아주 활발합니다. 이 두 사람이 혼인하게 되면 NBA 가장 강력한 콤비가 오묘하게도 가족으로 얽히게 되는데요. 조던과 피펜은 시카고 불스 시절 영혼의 단짝이었죠. 시카고에서 함께 뛰며 총 6차례 우승 반지를 따냈습니다. 라르사는 1997년 피펜과 결혼해 4명의 자녀가 있으며 2021년 이혼했고 마커스와 작년부터 교제했다고 합니다. 97년이면 마커스는 7살이었겠군요. 사랑에 나이는 없다고 합니다. 마이클 조단도 허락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겁니다. 2020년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더 라스트 댄스 방영 이후 피펜과 조던의 사이가 나빠졌습니다. 피펜은 다큐멘터리 공개 이후 팟캐스트와 SNS를 통해 마이클 조단을 저격했는데요. 다큐멘터리에서 자신이 조던의 조력자에 불과한 존재로 그려졌다며 노골적으로 불만을 표현했습니다. 또 회고록 언가디드에서 라스트 댄스를 보고 나와 팀원들은 모욕감을 느꼈다. 우승을 함께 만든 팀원들을 모두 조연으로 만들고 스스로만 미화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마커스와 라르사의 결혼 임박 소식을 전한 누리꾼들의 반응도 참 각양각색인데요. 가수 이선희의 노래 그중에 그대를 만나가 생각나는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진지 뉴스였습니다.